관중, 관중이 떠나본다.
도망가는 마.
관중이 떠나본다. 어제 요거 안쪽 어, 어, 안 보이게. 얘들아, 너가 집 만들어 주잖아.
너네가 아나?
이거 하나.
이래 힘들게 만드는 걸 아나? 살살해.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놓으시.
뿌리째 흔들리는 제조업이 흔들립니다.
햇님아. 응? 우리 햇님이 너무 이뻐. 오늘 하루 종일 잤어? 햇님아, 하루 종일 잤어요. 어?
채널
건강에 힘이 없구만.
밥도 안 먹고 그치?
본인들 법정에 터져는 가운데 국가주적의 탄핵의 정치권은 어떨까요?
밥도 안 먹고 와 그러노, 햇님. 어?
하루 왼종일 자.
먼저 국회로 가보겠습니다.
밥은 먹고 잠을 자야지, 햇님아.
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회 처음으로 국회 법사위원회에 출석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강경파인 추미애 한 장관 이상의 오는 북한으로 넘어갔었죠.
어이구, 어이구. 언니 머리카락 보자. 가지고 어쩔 거야. 우리 햇님이 어쩔 거예요.
참 이런 여론조사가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.
응?
이게 영원히 묻힐 것 같은데 여론조사가
삐쩍 말라가지고.
그래.
않겠습니다. 어, 국회가 지금 그 소환됐다든가 출입에 대한
되나 안 되나? 퉁실퉁실 해야 될 거 아니야.
입맛대로 사람도 밥맛 없어. 입맛 떨어게 하면 약 먹는다.
민주당은 원주 출신 이 원장이 경주전략의 부산으로 사표를 낼 때 금감원장으로
한번 물어보고.
입맛이 봐.
내락받았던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.
사람이 먹, 사람이든 짐승이든 먹어야 힘이
한
윤석열 검사가 이제 금감원장으로 복귀 좀 하자 했는데 얘기가 돼서 또 이렇게 상황이.
귀여워가지고.
하지만 이 원장은 검사 실력에 대한 일반 표명 일관으로 사의를 표했을 뿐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
아이고, 우리 하구들아.
경찰의 난, 경란의 발단이 된 경찰국의 초대 수장에는.
사십구억이라니 사람들이 동요할 만 했겠네요. 그러게요. 진짜 돈 때문에 저지른 일은 아닌지 의심이 확 드는데 어떡하지? 아, 저희 공 변호사님 있으시면 지금 이 사건 뉴스에서도 엄청 크게 다뤄서 만약에 패소하면 꽤 크게 터질 텐데. 아직 판결이 난 것도 아닌데 그렇게 방심하세요. 변호사님.
변호사님.
사람들이 하는 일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
신경 안 씁니다. 오늘 결과만 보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거라는 걸.
근데 전 변호사님이 승소하실 것 같아요. 솔직히 변호사라는 직업 좀 딱딱하고 논리적인 사람한테나 어울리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따뜻 도시락 좀 싸야겠다.
도시락이요?
식당 찾으러 돌아다니는 거 시간 낭비잖아요. 시간 절약하기 위해 도시락을. 좋은 아침이에요. 잘 잘 보겠습니다.
일하러.
사실 저한테
아이고, 햇님이가 관객이네. 너무 가깝게 가면 안 되지.
네? 현장님인데?
청구하고
관중, 관중이 떠나본다.
넘어가는
관중이 떠나본다.
이러다가도
전 진짜 다행이다.
<laughs>
방법이 이거밖에 없으니까.
힘들겠네.